10월 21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오늘 시장이 로봇주, 반도체주 종목에서 조정이 나와서 그 수급이 바로 조선주로 옮겨졌는데 반드시 지금부터 주목해야 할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내일 급등이 나올 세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매수 공략을 하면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거예요. 근데 오늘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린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는지 확인하셔야 제 영상을 앞으로도 봐주실 거잖아요. 딱 2분만 확인해 보세요. 자, 오늘 삼영엠텍이 엄청나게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완벽한 파동을 이루면서, 근데 제가 얘네 세력들을 너무나 잘 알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손모가지까지 걸면서 한 달 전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 한 달 전. 그래서 이제 앞전에 영상 보시면 여기 자막 보시면 내일부터 조정이 나와도 우리는 쓸어 담아야 되죠. 근데 저는 영상에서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9,600원을 완벽히 지지가 되고 완벽히 돌파할 때 매수하시라고 제가 9,600원을 선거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제가 영상 찍은 날부터 9,600원을 완벽히 돌파하니까 요러한 상승이 나와줬다. 이렇게 타점까지 말하는 유튜버 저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면 이거 한 달 전인데 조금 최근 거는 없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바로 6일 전이죠. 한화오션 이 가격만 보세요. 자, 그날이 언제냐면 저번 주입니다. 10월 14일 날. 그날이 언제입니까? 우리 한화오션이 쭉 빠진 날 무려 마이너스 9%. 자, 이때 자리 보시면 제가 지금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어도 지금 이 구간에서도 매수 자리예요. 매수. 그래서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그냥 매수 한번 해보세요. 무조건. 심지어 타점까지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10만 2천원. 자, 실제로 이렇게 10월 14일 날 종가가 10만 2천원에 달성을 하고 무려 오늘까지 약 19% 상승이 나와준 겁니다. 제가 이 정도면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조선주는 진짜 꽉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삼영 영상 찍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22,000분 보이시죠? 9월 2일날 삼영엠텍을 매수 추천 드린 겁니다. 여기 보시면 오후 12시 11분에. 그래서 오늘까지 이렇게 107% 상승을 한 달 만에 도와드렸습니다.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이렇게 영상에서 타점까지 말하는 유튜버는 처음 보셨을 거예요. 자, 이 정도는 돼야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딱 선별해 드릴 수 있잖아요. 근데 또 제가 이런 종목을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공부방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매수 타점 한번 알람을 한번 받아보세요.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절대 안 알려주는 타점까지 말씀해 드리는데 공부방에서는 어떤 걸 알려드리겠습니까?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죠. 근데 제 영상 보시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으니까 사칭은 꼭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케이프인데요. 우리가 일단은 매수하기 전에 이 회사가 최근에 뭘 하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얘네가 지금 585억 규모 refinancing을 지금 성공했고, 지난 30년간 선박 저속 엔진용 실린더 라이더 단일 제품 생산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데, 국내 유일의 일괄 생산 체제를 보유하고 있는 이 회사는 현재 HAL, 한화엔진, 현대마린 엔진 중 주요 선박 엔진 3사의 메인 공급 업체로 안정적인 신조 시장의 공급처를 확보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중국항 대형 타입 공급도 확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더욱더 중요한 차트를 보시면 얘네 일단은 신고가예요. 신고가. 우리 주주님들이 딱 봐도 아, 이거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얘네 보시면 2017년도부터 엄청나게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실까요? 19년도, 20년도. 그럼 보통 사람들은 와, 이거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지고 이미 해 먹고 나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이미 해 먹었으면요 주가 이렇게 박살났어야 돼요. 자, 이거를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얘네가 지금 매집을 2017년도, 2018년도, 2020년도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약 10년 동안 우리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이렇게 주가를 올렸는데, 최근에 주가 올리고 여기서 조정 나왔을 때 얘네 세력들이 다 팔고 나갔으면요 벌써 끝났어야 돼요. 자, 근데 이 세력들이 상승 조정 21선 부근에서 저점 완전히 깼죠. 이때 매수한 엄청난 사람들 많을 거 아니에요. 급등 나왔을 거라고. 이때 보시면 26% 상승이 나와줬거든요. 이렇게 거래대금만 약 1,700억. 자, 개미들은요 요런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급등 나왔을 때 더 갈 줄 알고. 자, 근데 이때 보시면 완벽히 그 장대 양봉의 여기 중심 라인을 지켜주고 상승을 기대했던 사람들 있을 거 아니에요. 이탈하고 다 매도 나옵니다. 이탈하면 계속 매도 나오고 저점을 계속 깨는데 어떻게 버팁니까? 매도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세력들이 어디서 반등해 줍니까? 앞전에 여기 윗꼬리, 여기가 저항 라인인데 완벽히 여기를 지지하고 V자 형태로 주가를 말아 올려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번 조정이 나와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척하면서 또 조정이 나왔죠. 그럼 오늘 세력들이 이렇게 돈을 써서 앞전에 고점 매물대를 완벽히 소화해 준 거예요. 거래대금 1,600억 터지면서. 자, 그러면 우리 세력들이 오늘 돈을 써가지고 앞전에 매물대를 완벽히 소화해 줬는데 이 종목이 끝나겠냐고요. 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신고가고 세력들이 적은 물량으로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게 바로 신고가입니다. 자, 보세요. 지금 정부에서 K조선 AI 지원 사업 가동에 지금 글로벌 1위 기자재 부각되면서 수혜 기대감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부에서 지금 2032년까지 자율운항 선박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검토 계획이고, 무려 내년도에 AI 관련 예산을 10조를 지금 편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로 본격화와 더불어 정부의 조선업 지원 사업으로 대형 조선사의 집중됐던 수혜가 중소조선소로 확산이 될 관측이라는 거예요. 중소조선소. 자, 그럼 이 종목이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바로 내일부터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상승을 할지 아니면 주가가 다시 한번 돌아서 갈지가 굉장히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왜냐? 앞전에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와서 돌아서 주가가 올라왔죠. 근데 또 안 돌아간다는 법 없습니다. 여기서도 돌아와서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아니면 내일 아침부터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터져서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호가창이 탄탄하지도 않는 상황에서 무척대고 매수 잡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만들어진 호가에서 오늘 이렇게 분봉상 저점을 깨도 다시 한번 15,000원대 여기 라인을 완전히 회복해 줄 때, 추세가 상승이 변할 때 우리 구독자님들 이때 매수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미리 말씀해 드리고요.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도와드리잖아요. 이렇게 타점 딱 올려드리면서 여기 뭐 제가 조선 기자재 종목들을 아주 꽉 잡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이때도 보세요. HJ중공업도 8월 28일 날 무료 추천주 나간 거. 그날이 언제입니까? 8월 28일 완벽히 이렇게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추세가 V자로 변동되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질 때, 이때 보시면 거래량, 거래대금 보시면 1480억 터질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8월 28일 날 14,000원, 15,000원에 매수 추천드리고 이렇게 완벽히 상승이 또 한번 나와줬다는 거예요. 30,000원대까지. 근데 또 제가 조선주만 잘 잡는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자, 여기 보세요. 로봇도 이렇게 아주 기가 막히게 다 잡아드립니다. 뭐 유진 로보 11,000원, 로보스타 32,000원, 휴린 로보 3,100원, 로보로보 여기서 이 종목들 다 100% 상승 나왔어요. 일단은 제가 또 오늘 조선주 얘기하니까 이런 로봇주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만약에 먼저 조정이 진다. 15,000 저는 조금 400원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더 빠진다. 그럼 14,700원까지도 확인해 보시고요. 또 갭상승으로 만약 출발한다. 그럼 바로 또 공부방에다가 이런 식으로 바로 올려드립니다. 뉴로핏 10월 17일 날 20,850원 이렇게 매수 추천 드린 것처럼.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한화엔진인데요. 한화엔진. 여기 자, 그럼 한화엔진이 최근에 뭐 하는지 한번 체크하셔야죠. 자, 이 한화엔진도 대단합니다. 여기 삼성중공업과 선박용 엔진 공급 계약을 무려 822억을 규모를 체결하면서 지난해 매출의 약 7% 해당하는 물량을 지금 미리 확보했다는 거예요. 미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한화엔진이 올해 연초 공개한 신규 수주 목표액이 1조 6천억인데 이미 넘어서서 지금 1조 7천억 원을 확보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화엔진이 올해 신규 수주 목표를 조기에 달성하며 수주 채널이 탄탄해 국내 복귀 생산 라인 증설을 통해 기반을 지금 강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고부가 이중연료 엔진 중심으로 사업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점도 우리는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얘네가 차트 딱 보셔도 우리 주주님들이 와, 이거 또 높은 거 가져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이요 미치도록 올라갑니다. 어떻게? 굉장히 조용하게.
자, 이걸 왜 가져왔냐면, 자, 이때 보시면 우리 바닥 구간에서 추세 상승을 만들면서 주가 올라왔죠. 근데 변환되는 게 뭐냐면 새로운 추세가 열렸다는 거예요. 자, 원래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게 보통 정석인데 새롭게 이 추세를 돌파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선 그어놨을 때 우리 세력들이 이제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추세 상단을 밟아가면서 올라갈 수 있다는 포인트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제가 또 예시 차트 하나 가져올게요. 여기 보시면 바로 JYP인데 얘네 차트도 보세요. 여기 보시면 추세 상승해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오다가 갑자기 이렇게 주가 올라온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이 JYP가 이때부터 고점일까요? 어떻게 됐는지 지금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이렇게 상승 갭을 만들더니 여기서 아주 엄청나게 주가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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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구간이 열렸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요걸 먹어야 돼요. 요거. 그럼 우리 한화엔진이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죠. 시작도. 그리고 얘네 보시면 지금 수렴을 만들면 상승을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수렴을 만들면 상승해주고 지금 다시 또 한번 수렴을 만들고 있죠. 자, 그럼 이때도 한번 상승이 나오죠. 그럼 이때 엄청나게 갑자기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주가 쫙 올려가지고 그때부터 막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지금 구간이 굉장히 45,000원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자, 그리고 분봉 보세요. 세력들이 돈을 써서 주가 올렸죠. 그리고 횡보하다가 확 꺾죠. 근데 이때 꺾었을 때 뭐가 터집니까? 꺾었을 때 거래량이 안 터졌는데 주가가 꺾였을 때 뭐가 터지냐고요. 거래량이 터뜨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V자 형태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 추세가 상단으로 변해주고 있다. 자, 그럼 얘 한화엔진 내일이라도 충분히 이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제가 공부방에다가 오늘같이 이렇게 10월 21일 날 코데즈 콤바인 3,250원에 큰 상승이 예감이 든다면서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이 코데즈 콤바인도 보시면 오늘 3,250원에 매수 추천드려서 무려 3,800원까지 26% 상승이 코데즈 콤바인 나왔다는 거예요. 10월 21일 바로 오늘입니다. 우리 들어오셔가지고 이거 스크롤바 넘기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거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한화엔진도 실시간 매수 타점 바로 알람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한화엔진 같이 매수해서 끌고 가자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 내일부터 한화엔진 계속 째려 볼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종목 바로 HD현대중공업인데요. 자, 얘 왜 요즘에 뭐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제가 얘를 왜 갖고 왔냐면 일단 오늘 이거부터 들어보세요. 자, 여기 미국 조선시장 진출 가속하는 거 누구나 압니다. 근데 얘네가 지금 HD현대중공업 자회사인 바로 미포, HD현대미포, 지금 얘네가 합병 계획을 발표했잖아요. 근데 지금 공식 통합이 12월 공식 통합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기대감으로도 12월까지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지금 합병 목적은 지금 방산, 특수선 분야 역량 강화로 미국 시장 진출을 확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네 회사도 진짜로 많이 큽니다. 뭐 경부고속도 타다가다가 그 서울 톨게이트 쪽에 왼쪽에 보시면 이거 한번 큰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HD 현대. 그만큼 지금 잘 나가고 있고 지금 합병 시점도 보시면 12월 예정이고 통합 후 실적과 시너지를 같이 올라올 수 있다. 그리고 우리 미국 진출 전략이 지금 인수설, 방산 특수선 분야 지금 강화 예정이고 수주 및 기술 개발 바로 VLEC, HD 다시 6000 그리고 필리핀 순찰함 등 여러 가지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추세 상승을 그리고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지금 주목해야 할 종목이 지금 오늘의 양봉이에요. 자, 앞전에 양봉 보셨다시피 얘네는 양봉을 그리면요, 이 박스권을 만들어줍니다. 박스권. 보이시죠? 여기서 지속적으로 가두다가 결국에는 상승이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같이 이런 10% 상승을 우리가 따놓은 셈이에요. 그 뜻이 뭐냐면은 지금과 앞전과는 다르게 흘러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앞전에 양봉이 나왔을 때 굉장히 지저분한 부분을 완벽히 소화해줬죠. 근데 이때 보시면 여기에 고가 라인을 완벽히 소화해준 양봉이 아쉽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고가에 지금 소화해줬는데 그만큼 많이 남아있죠. 기존과 지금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반도체와 로봇주의 사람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했잖아요. 그런 대부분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더 추가 상승이 나올 줄 알고 매도 분명히 안 합니다. 조정이 나와도 무조건 안 해요. 근데 이럴 때 수급이 조선주로 쏠려서 엄청나게 그냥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대로 로봇주에 반도체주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주가 내려왔을 때 와, 이제 HD현대중공업 엄청나게 올라가네. 와, 나 이거 팔고 나가겠다. 그럼 또 얘네가 요런 물량을 받고 HD현대중공업이 엄청나게 올라왔을 때 그때가 진짜 고점이 될 거예요. 자, 우리 세력들을 머릿속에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매수 매도를 해야 돼요. 딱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얘네 세력들 왜 올렸겠습니까? 오늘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반도체와 뭐 한미 뭐 로봇주들 조정시키고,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내일 아침부터 만약에 갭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따라가세요 일단은. 근데 먼저 조정이 나왔을 때 저점을 이탈했을 때 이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 매수 포인트를 노려셔야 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만들어진 호가창에서 분봉상 저점이 깨더라도 그 가격대를 회복해 줄 때 추세가 상승으로 변할 때 매수하다는 게 지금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 제가 완벽히 도와드린다고 하니까요. 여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완벽히 요 타이밍 잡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그리고 얘네 지금 10만원씩 올리고 있습니다. 아니, 10만원씩 올리고 있습니다. 10만원씩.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시면 제가 27만원, 37만원, 47만원 정도 손권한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이때 저가에서 27만원에서 37만원까지 올리고 빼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 올렸을 때 47만원까지 주가 올리고 빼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거의 10만원, 46만원, 7만원부터 56만원, 7만원까지 주가가 올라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67만원도 갈 수 있고 77만원도 갈 수 있고 87만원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요런 포인트 꼭 알고 계시고요. 제가 내일부터 이러한 세 종목을 계속적으로 추적하면서 공부방에 말씀드릴 테니까요. 타이밍 필요하신 분들 꼭 공부방 들어오시고, 우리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